오늘은 벽진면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이 땅이고요. 산속 깊숙이 있고 매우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저 끝까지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요. 앞에 진입하는 도로도 넓습니다. 산골짜기 안쪽 한적한 곳에 홀로 농장, 텃밭, 주택, 창고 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고요. 넓은 평수에 저렴한 가격입니다. 자세한 평수와 가격은 제가 후에 자막으로 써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